본 방송은 광고, 후원, 협찬 없이 제 사비로 제작한 영상이며 주관적인 입맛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맛있는 짬뽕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달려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무한긍정TV CP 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대전광역시 대덕구 덕암동에 위치한 가성비 좋은 짬뽕 전문점 준짬뽕입니다. 양파, 단무지, 춘장을 준비하고 현금가 6,000원이라는 메뉴판을 보며 카드 대신 현금을 내겠다는 의지를 불태워봅니다. 짬뽕 6,000원. 이야, 6,000원 짬뽕이라고 믿기지 않는 비주얼에 탄성이 절로 나옵니다. 조심스럽게 국물 한 숟가락으로 맛을 체크해봅니다. 자극적이진 않지만 은근히 매운 국물이 매력적입니다. 성공을 확신하며 국물 세례를 시작합니다. 이번에는 조심스럽게 면을 들어 올려봅니다. 쫀득쫀득한 식감이 정말 좋은 면의 컨디션도 좋습니다. 돼지고기, 홍합, 오징어, 킹징어, 새우, 대파, 양파, 당근, 청경채, 부추, 콩나물, 배추 등으로 구성된 가성비 좋은 짬뽕. 대전광역시 대덕구에서 만난 준짬뽕. 제 점수는요.
와탕카!
염도가 높지 않은 자극적이지 않고 감칠맛 좋은 국물이 은근히 매칼해서 개운한 해물탕 한 그릇을 깨끗하게 비운 느낌을 받았습니다. 풍성하게 들어간 채소도 좋고 자꾸 떠먹게 되는 매력 있는 국물도 좋고 듬뿍 들어간 신선한 해물도 좋고 면과 함께 먹는 짬뽕 내용물도 좋고 풍성히 들어간 신선한 오징어도 참 좋았습니다. 해물이 참 좋아서 해물짬뽕도 주문해봤습니다. 해물짬뽕 11,000원. 우와, 비주얼이 정말 좋습니다. 오징어, 주꾸미, 갑오징어, 가리비, 전복, 홍합, 새우, 정말 해물잔치가 열렸습니다. 이런 해물짬뽕이 11,000원이라니 정말 가성비가 좋습니다. 참 기분 좋게 짬뽕 한 그릇을 먹을 수 있는 곳, 대전광역시 대덕구 덕암동 짬뽕 전문점 준짬뽕 짬뽕 이야기였습니다. 꼭 한번 방문하셔서 제가 느꼈던 강렬했던 감동 한번 느껴보시는 거 아주 강력히 강력히 추천하겠습니다. 무한긍정TV에서는 여러분들에게 제보를 받습니다. 맛있는 짬뽕 맛집 제게 꼭 알려주시면 제가 달려가서 여러분들께 안내해드리는 영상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어깨 조심하세요.